저희 오늘은 화분홀더 세트에 중에서 화분홀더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리고 정말 워터프루프가 되는지 보여드리려고요. 일단 저희 화분홀더 이렇게 생겼고 끼우면 이런 구조예요. 잘 나오나요? <laughs> 잘 맞는 것도 있고 잘 안 맞는 것도 있어요. 사실 잘 안 맞으면 양면 테이프 붙여야죠. 뭐 이 부분은. 저희 일단 이게 워터프루프가 되는지 직접 물에 담가 보려고요. 흙이 나올까봐 조금 무섭긴 하지만 이 정도? 짜잔! 우와, 수국이어서 그래요. 지금 이 부분이 약간, 이 부분이 약간 적긴 했는데 이거 시간이 나면 그대로 다시 돌아오거든요. 돌아온 데까지 우리가 타임으로 찍어야 하는 거죠?